어, 네, 안녕하세요. 엄마입니다. 이번에는요, 어, 이번에는 이거 할 거예요. 베이비돌 수제 옷 소개. 어, 이거 제가 이거 동영상 못 찍게 됐었는데요. 이제 찍을 수 있어서. 근데 그 전에 베이비돌을 샀었거든요. 이름은 유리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옷 이쁘잖아요. 이쁘지 않나요? 음. 근데 저는 이따 소개해드릴 거예요. 근데 이거, 이거, 이거 신발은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샀고요. 그리고 위에 옷, 이거 아령 치마는, 어, 팬티도 <laughs> 그, 그거는 엄마가 만들어주신 거예요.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어, 이거 일단 산 거는 없고 그냥 다 소개인데요. 대부분이 엄마가 만들어주셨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만든 것도 있긴 한데, 이거는 그냥 위에 옷 이건데 그냥 장식까지 달아놓은 거예요. 음, 얘는 귀요미 이런 거 있고요. 이거는 그냥 잘 때 입던 옷 같은 거 그런 거고, 얘는 그냥 교복 치마예요. 교복 치마. 이거 위에 맞는 교복이랄까? 그런 거 있는데 아니에요. 지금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이거예요. 위에 이거 스타킹인데 위에 걸치는 거군요. 아, 거고요. 일단 이 통에 있는 것은 소개 다 끝났습니다. 좀 뭔가 묵직한 옷 속의 옷이에요. 아, 이거는 원래 베이비돌 디플 옷이고요. 배, 아, 그 뭐지? 벨이나 그런 다른 배돌들은 신발이 있는데, 그 우리 유리 같은 경우에 라푼젤들은 신발이 따로 안 오고요. 보통 라푼젤 봐도 영화 봐도 그렇거든요. 신발 없는 채로 그대로 나와서 일단 얘는 그냥 이것만 입고요. 디플 옷이에요. 근데 이게 되게 커요. 조금 이거 안 샀을 때 크기를 몰랐어서 그 이거 제 손이 작긴 해도 많이 작은 건 아닌데 저 손, 제 손이 거의 다섯 개 들어가요. 너무 에반가. <laughs> 얘는 뭐, 뭐랬더라? 우주 잠옷이었나? 그런 거예요. 양말으로 만든 거고요. 이거 되게 초기 때 해가지고 좀 어설퍼요. 실작 다 있고 좀 별로? 근데 되게 입히는 게 좋아서 일단 만들어놨어요. 이거는 치마도 될 수 있고 위에 옷도 될 수 있는데요. 위에 옷으로 하면요. 아니네. 아니다. 이건 그냥 치마는 위에 옷. 이거 그 아까 그거랑 아까 그거랑 비슷한 건데 이거 위에 옷이에요. 이거는 위에 옷으로 입을 때 따로 이렇게 팔, 긴 팔을 만드는 게 힘들어서 이렇게 해놓거든요. 지금 이거 하나가 지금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, 아, 뭐, 뭐야, 뭐야.
아하! 저 여기다가 이거 이거 만들어 놨거든요. 목걸이. 저희 엄마가 여기서 공부 가끔 하셨는데 아 이거 이리 만들어 놓으셨나봐요. 어, 되게 귀요미해요. 죄송합니다. 부모님 오셔서, 아, 엄마 오셔서 이건 책 헤어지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어, 유리 양말. 이거, 이거는 원래 이거 몇 짜리인데 이게 근데 그거 뭐야 그거 지염용이라고 나는 티칭이어서 바꿨어요. 그리고 아까 이거 양말 소개할 때 딸려 나온 건데 이거 팬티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요. 팬티가 이렇게 팬티 입히는 거 있죠? 이건 이거는 아까 여기 통에 들어있어서 이거랑 비슷 똑같은 건데요. 얘는 팔이고요. 팔 그리고 더 긴 거예요. 여긴 다 끝났고 이제 여기 소개할 건데요. 여기는 이거 있어요. 이건 거의 다 만든 거고 안 만든 것도 있어요. 이건 엄마가 제가 만들어주신 거고 이거 머리띠도 되게 수작업으로 엄마가 해주셨고요. 어, 꼬리는 제가 다 만들었어요. 근데 이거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엄마가 하셨나봐요. 음, 잘하셨네요. <laughs> 이거 그냥 비눗거리, 얘는 가방하고요. 얘는 그냥 머리 그런 거. 얘는 바비 인형 옷이에요. 아까 말한 교복 치마랑 세트인 교복. 여기를 바디빅 바디빅 하면은 나오는 바지입니다. 이것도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건데요. 이 바지랑 이거랑 음, 일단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. 음, <laughs> 마칠게요. 아, 이상 오랜만에 본 엄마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